공포, 무언가를 무서워하고 거부하며 피하려 하는 감정, 특정 사물이나 상황에 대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두려움. 진정한 공포란 무엇이라 생각하는가? 무서운 영화를 보는 것, 깝툭티 귀신을 만나는 것, 금단의 컬렉션을 들키는 것, 모두 아니다. 진정한 공포란 바로.
시발에 유튜브 소재를 이딴 걸로 했지? 어쩌다 똥겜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할로윈 특집으로 무시무시한 공포게임들을 맛볼 겁니다.
야발 공포 똥겜이라니. 깝툭티는 무서워서 쫄리단 말이야.
젠젠 다이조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카운트다운을 준비했으니 깝툭티 따위는 충분히 예상되실 겁니다. 무서워서 빤스에 똥오줌 질질 싸는 건 저나 여러분이나 같지 않습니까? 오케이, 저만 개같이 지리나 보죠. 아무튼 슈퍼 겁쟁이 전용 장치도 있겠다. 안심하고 똥겜 만찬을 찍먹해보세요. 첫 번째 게임은 스시 딜리버리입니다. 초밥 배달 중 기이한 현상을 겪는 똥겜인데 삐친 상태가 벌써 심상치 않네요. 다행히 플레이 방법이 심플한데 여기 오이시한 초밥 세트가 보이시죠? 이걸 갖고 골목 끝까지 가는 게 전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시발 깜짝이야. 바닥에서 초밥이 솟아나는 건 무슨 경우입니까? 아까 본 생선 대가리 체조에서 느꼈듯이 이 똥겜은 제정신이 아니에요. 생선이 바닥을 기어서 오거나 거대 날치알이 쫓아오고 발전기 연어 초밥이 달려들며 괴상한 춤으로 저희 애네를 정지시키죠. 물론 넋놓고 구경하면 안 됩니다. 그랬다간 얄짤없이 죽고 말아요. 어쨌든 여러 괴이현상 덕분에 게임은 언제나 예측 불허의 공포가 넘칩니다. 이런 진행은 마치 유명 게임 팔 번 출구와 같은 느낌이에요. 그 게임도 반복되는 맵 속에서 이상현상을 발견하는 게 핵심이죠. 하지만 스시 딜리버리는 팔 번 출구와 달리 나름의 차별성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특별한 이벤트가 있더라도 후퇴가 아닌 오로지 꼬린이 목적이에요. 또 장애물 피하기 기믹도 있어서 부딪히지 않고 전진해야 하죠. 정해진 타일만 밟아야 하는 퍼즐 형태의 스테이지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응 속도가 중요한 피지컬까지. 이런 개시발! 무엇보다 제일 큰 매력은 한치 앞을 모르는 패턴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이 벽 뒤에 뭐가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까 봤던 초밥 보이즈? 어인족의 팔딱팔딱 주의고 댄스? 모두 틀렸습니다. 정답은 바로 초밥 폭격과 생선 특공대예요. 제가 보기엔 삼시세끼 초밥만 처먹어야 이런 걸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죠. 제일 이해할 수 없었던 건 이 김밥 콘서트의 기믹입니다. 멘트 없이 통짜로 보여드릴 테니 어디 이 게임의 광기를 느껴보시죠. 개시발 전 이해를 포기했습니다. 세상 어떤 미친 사람이 김밥이 여는 콘서트가 폭발하고 춤추면서 플레이어를 쫓아오더니 사생팬 김밥들이 들러붙는 걸 생각합니까? 적어도 이 개발자는 그랬죠. 여러 의미로 리스펙이 드는군요. 여덟 개의 스테이지를 다 깨면 더 의미를 알 수 없는 엔딩이 기다립니다. 넓고 푸르른 백사장으로 뜬금 텔포하게 되는데 초밥들이 숨참고 러브 다이브 중이에요. 그렇게 플레이어도 같이 바다에 들어가니 웬 주방에서 눈을 뜨게 되죠. 결국 악몽을 꾼 듯 당황하다가 자신을 감시하던 생선들에게 둘러싸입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시발 저한테 묻지 마시죠. 저라고 뭔지 알겠습니까? 그냥 개꿈 같기도 하고 초밥은 살인이다라는 메시지 같기도 한데. 응, 지랄마. 생선 존나게 먹어댈 거야. 아주 해 뜨고 굽고 튀기고 다 할 거야. 게임의 컨셉과 병맛은 참신했지만 직접 플레이하면 재미보다 짜증이 더 큽니다. 렉도 은근 걸리는 데다가 적이 플레이어보다 빨라서 억까가 심해요. 덕분에 이미 알고 있는 기믹이라도 강제로 죽어서 스테이지 초기화를 당하죠. 그래도 그만큼 신선한 게임이었으니 똥겜 티어는 골드가 딱인 것 같습니다. 저는 서른여덟 개 이벤트를 전부 발견하지 못했지만 여러분이 도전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물론 전 개같이 빤스런 할 겁니다. 차라리 초밥을 회 없이 먹는 게 낫죠. 두 번째 게임은 배드 미드와이프입니다. 개발자 피셜 실화를 모티브로 한 레트로 감성의 공포 똥겜이에요. 먼저 플레이어는 임신 중인 여성인데 그래서인지 배가 빵빵하죠. 아, 그래도 내 배보단 덜 나왔네. 남편은 야간 근무를 위해 출근하고 집에는 저 혼자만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에 들려던 그때 같은 임산부 이웃이 집을 방문했죠.
집에 샴푸가 없어서 그런데 좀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리고 요즘 핫한 연쇄 납치 사건 말이죠. 피해자가 전부 임산부라더군요. 당신도 조심하세요.
이 사람은 왜 지 혼자 사망 flag를 세우는 겁니까? 뭐 전부 자업자득이죠. 이웃은 그토록 원하던 납치를 당했습니다.
Holy fucking shit! 우리 집에 납치범이라니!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하지만 그 전에 물 좀 마시고 진정하자.
아니 미친, 이 상황에 물이 넘어가냐? 옛다 아주 꿀떡꿀떡 잘도 마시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신고 좀.
어머나, 어떡해 어떡해! 밀린 빨래를 깜빡했지 뭐야!
시발 이 정도면 넌 그냥 납치되라. 괴한님 여기에요. 빨리 이 빡대가리를 납치해주세요. 어우, 속이 아주 뻥 뚫리네.
나는 납치됐다. 차갑고 어두운 곳에서 눈을 떴고 그녀가 오기 전에 도망쳐야 한다.
납치를 당한 후에는 게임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저를 다시 잡으러 올 거란 불안감과 함께 이곳저곳을 싸돌아다니게 되죠. 하지만 컵라면이 익는 속도보다 빠르게 그 감정은 팍 식어버리고 말아요. 괴한이 저희를 상시로 쫓는 게 아닌 특정 연출이 있을 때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즉 저희가 잠을 자든 밥을 먹든 똥을 싸든 녀석에게 잡힐 일은 없는 거죠. 이미 결말도 반강제 스포당했겠다. 무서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스테이지는 backroom에서 탈출하기인데 차라리 여기서 길을 헤매는 게 더 무섭겠네요. 중간에 깝툭티가 몇 번 나오지만 이건 저희 큰 누나의 모닝생활이라서 쫄리기보단 정겹고 익숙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엔딩 따위는 기대도 하지 마세요.
주인공은 도망쳤고 마침내 자유가 됐다. 무사히 아이를 낳고 평화롭게 살았다.
제가 원래 해피엔딩 충이긴 한데 이딴 마무리일 바에는 존나게 배드엔딩이 훨씬 낫겠네요. 플탐도 약 이십 분이라서 마치 똥 싸다가 뚝 끊긴 느낌이죠. 결국 재미도 부족하고 무서움도 덜한데 엔딩마저 십창났습니다.
진짜 굳이 굳이 장점을 찾으라 하면은 그나마 게임 초반에 있던 음식이 아주 우마이하게 생겼다 정도겠네요. 미친 공포게임 주제에 요리가 제일 인상적이라니. 이런 친구는 똥겜 티어 다이아가 딱입니다. 이것도 많이 봐준 거예요. 공포가 핵심인 게임에 공포가 부족하다뇨. 기본조차 못하는 똥겜에다가 사천오백 원이나 썼다는 사실이 더 두렵죠. 하지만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시발 아직 똥겜이 하나 더 남았단 겁니다. 세 번째 게임은 꿈의 출구입니다. 기묘한 악몽 같은 맵을 탈출하는 똥겜이죠. 시작부터 오면 안 된다는 소리를 하다니 게임이 바른 소리를 해서 참 맘에 드네요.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이라면 이런 똥겜들을 멀리해야 이롭죠. 게임은 총 여덟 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인형을 모두 줍줍하면 클리어입니다. 여기 이게 그 인형인데 와꾸만 이럴 뿐 아주 얌전한 친구예요. 자, 그러면 브리핑도 마쳤겠다. 각 층의 매력을 하나씩 보여드리죠. 첫 번째 맵은 넓은 초원이지만 어딘가 위화감이 들고 공허합니다. 집은 자아를 가진 채 움직이고 모아이 친척이 항상 저희를 주시하며 고철덩어리가 쓰러져 있죠. 게임의 첫인상으로 아주 좋은 맵인데 불쾌하고 이질적인 분위기 덕에 악몽이라는 컨셉이 잘 표현됐네요. 허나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이 똥겜의 이슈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맵은 맨날 보던 팔 번 출구 형식인데 진행 방식이 뭔가 이상해요. 매 라운드마다 이상현상 위치가 고정돼서 사실상 정답이 정해진 셈이죠. 그렇다는 건 틀린 그림 찾기고 지랄이고 답만 외워서 존나 돌진하는 게 끝이란 겁니다. 음산한 분위기는 잘 살렸더니 진행 구조가 엉망이라 참 아쉽군요. 세 번째 맵은 다시 인형 찾기인데 주기적으로 괴물이 등장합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겁쟁이처럼 숨어서 손가락을 쪽쪽 빨면 되죠. 이 스테이지는 아쉬운 점이 뭐냐면 바로 손전등의 위치예요. 일반적으로 이런 기본 아이템, 민생지원금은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지 않습니까? 근데 왜 개발자는 이런 중요한 걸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둔 거죠? 덕분에 아무것도 모른 채 인형만 찾다가 거의 막판에서야 손전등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얼탱이 없는 포인트가 있는데 애초에 손전등이 무쓸모 러지템이란 거예요. 맵도 은근 밝은 데다가 어차피 인형 찾느라 눈을 화면에 꼬라박아서 앞이 훤히 보일 지경이죠. 네 번째 맵에서는 그나마 정신을 차리고 다시 본래의 컨셉을 되찾습니다. 황무지 놀이공원에 있다가 수많은 눈에게 엿보기를 당하고 하늘 거인과 아이 컨택을 하죠. 의미를 알 수 없는 영상까지 더해지니 깝투키와 귀신이 없음에도 특유의 공포 덕에 기저귀를 장전하게 돼요. 그러나 다섯 번째 맵은 아닙니다. 다시 개같이 초심을 잃고 말아요. 이번에는 백룸에서 인형 찾기인데 무려 괴물이 돌아다니고 있죠. 물론 괴물이 정상이라고는 안 했습니다. 바로 뒤에서 똥꼬쇼를 갈겨도 눈치조차 못 채는 등신이에요. 여섯 번째 맵의 괴물은 좀 다른데 시야에 없을 때만 움직이는 거미입니다. 거기에 분위기도 컨셉도 참신하나 개발자의 사악한 의도가 담겨있어요. 하나는 인형을 먹기 위해선 거미 뒤에 붙은 열쇠가 필요하단 거죠. 다른 게임에서는 적이 열쇠를 지녔을 때 짤랑거리는 소리로 밑밥을 깔아주는데 이 게임은 단서를 전혀 안 주니 거미공포증 오너들은 환장하겠네요. 나머지 하나는 인형을 시작 지점인 엘리베이터에 둔 겁니다. 시발 보통 이런 장소는 퍼즐을 푸는 맵과 별개 아닙니까? 포켓몬으로 치면 체육관 위치가 주인공의 방 안에 있는 거잖아요. 일곱 번째 맵은 방으로 도배된 호텔인데 여기도 이슈가 아주 상계했습니다. 환풍구는 숙여서 들어가지지도 않고 문을 여는 카드키는 뜬금없이 조명에 있고 비단 제 문제만이 아닙니다. 여기 수많은 피해자들의 눈물이 그진 거죠.
열쇠든 인형이든 좆대로 숨겨져 있으니 플레이어는 불친절한 게임 진행에 화가 납니다. 다른 감정이 공포를 압도하는 순간 몰입이 깨져서 무서운 건 뒷전이 되는 거죠. 마지막 맵은 끝없는 걷기 시뮬레이터인데 여긴 반대로 너무 쉬워서 아쉬워요. 길을 가다가 나무가 나온다면 절대 궁금증을 갖지 마세요. 중력이 뒤집힌 스마일 인형이 있다면 절대 관심조차 주지 마세요. 휠체어가 쓰러져 있다면 그냥 병목금해버리세요. 이렇게 간단한 산보만 마친다면 짜잔! 엄청난 반전의 엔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늦여름밤 당신은 길 아래의 작은 정원에서 깨어났습니다.
이 한 문장이 끝이에요. 이야, 정말 스고이하지 않습니까? 세 시간 동안 카메라 멀미를 버티며 깼더니 아시발꿈으로 마무리를 똥칠하다뇨. 차라리 저도 이 똥겜을 샀던 게 그냥 악몽이었다면 좋겠네요. 엔딩 맵은 방금 문구를 끝으로 공허한 도시를 돌아다니는 게 전부입니다. 그 어떤 이벤트나 상호작용도 없이 지금까지 봤던 정겨운 친구들만 있죠. 솔직히 게임 자체는 무서웠고 컨셉도 신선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게임이 살짝 불친절하고 오래 플레이하면 멀미 때문에 고통스러워요. 또 각 스테이지마다 개연성이 없어서 스토리가 납득이 가진 않으나 애초에 스토리란 게 없는 게임일 뿐더러 오히려 층마다 연관이 없으니 더 무서웠습니다. 그러니 똥겜 티어는 적당하게 골드가 딱인 것 같네요. 간만에 깝투키 없는 게임에서 공포를 느끼니 참 재밌었습니다. 이야, 벌써 할로윈 특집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제가 준비한 공포 똥겜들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담력 피지컬에 따라 게임이 전혀 안 무서울 수 있지만 일단 전 세 게임 모두 쫄면서 했으니 공포 게임이라 우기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다면 다음에도 놀라운 똥겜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은 부모님 손 꼭 잡고 자야겠네요.